용정동 김수녕 양궁장 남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낮은 능선 자락인 용정산림공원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청주 시내 동편에 있는 작은 공원입니다. 옛날부터 유원지로 알려졌던 보살사와 올림픽 메달리스트 김수녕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김수녕 양궁장 남쪽으로 있는데 지금은 그 아래로 터널도 생기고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롯데마트 동편 신촌고개 보살사 들어가는 길에 그릴 있는 요 가운데 1시 21분 120m 이제 올라갈 거야. 입구에 안내판은 없고 능선에 올라서니까 바로 앞에 전나무. 능선에 올라서면은 왼편으로 롯데마트가 보이고 저 멀리는 우암산이 보여요. 오른쪽으로는 그 들풀 양식점인가요? 카페인가 하고 뒤로 보이는 것은 선도산입니다. 빽빽한 솔밭길이에요. 능선이 약간 오른쪽으로 휘면서 들풀 뒷능선을 걷고 있는데 약간 올라가요. 15 묘가 있는 능선을 넘어가. 이번에는 니기다나무 솔밭, 그 우측 보살사 있는 쪽으로 내려가는 고개의 길이 있고, 전번 그 고개에는 왼편으로 과수밭 있는 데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어요. 여기 지금 묘 앞에 와서 왼편을 봅니다. 앞에 보이는 건 우암산, 오른쪽으로 보살사 계곡 그 마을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서남쪽으로 지금 길이 아이 청주 시내가 잘 보이는데 오늘 일 가시거리가 좀 그러네요. 가스가 차서. 경사 아주 약한 부드러운 육산 숲길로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갈림길에 왔는데 오른쪽 능선 위로 올라가서 한 바퀴 삥 여기까지 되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죠. 묘가 있는 개괄지가 나오고 이 산은 국유림이요. 여기가 가장 높은 데인데 삼각점은 없고 방공호 옛날 방공호만 쪽 오른쪽 능선 숲 육산길로 빙 돌아서 거의 저 김수녕 양궁장 있는 데 왔어요. 앞에 김수녕 양궁장 들어가는 주차장이고 그 오른쪽으로는 콧대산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죠? 앞에 콧대산 방향. 2008년 7월에 4억 1천만 원을 들여서 국유림에 조성한 용정산림공원이에요. 11헥타르의 2m 내외의 산책로를 2km가량 조성해 놨다네요. 보살사로 넘어가는 고개.
가지산 능선. 양궁장 안에 있는 미니 암벽 등반 연습장이고,
양궁 경기장은 왼편에 있는 바로 뚝 아래에 있는데, 이 경기장은 올림픽 및 세계 양궁 선수권에서 세계 최고 궁사로 부각된 김수녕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서 1994년 40억 원 이상을 투입해서 준공된 24,000여 평의 넓이를 가지고 있으며 국제양궁연맹이 공인한 국제 경기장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잔디 광장은 경기장 위에 부대시설로 설치된 운동장이에요.
옆에는 관리실이 있고,
양궁장 북쪽에 있는 겉대산 능선에 이어진 활공장에서 이륙한 패러글라이더가 막 지금 운동장에 착륙하고 있네요. 바로 아래에 있는 김수녕 양궁장 경기장에 들렸습니다.
양궁장 앞에서 본 공사 현장이에요. 주택단지 숲 해설사 사무실인가 본데,
이제 양궁장을 거쳐서 공원 우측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입구에 있는 숲속 쉼터. 그 숲속 쉼터 앞에서 가는 길이요. 앞으로 왼쪽으로 돌아서는 능선길에 의자와 안내판, 왼쪽으로는 육각정자, 오른쪽으로는 그리도 길이 있는데 육각정자로 가봐야 되겠네. 오른쪽 낙엽성 숲길입니다. 숲속 헬스장. 돌아본 숲속 헬스장. 아카시꽃 향기길로 들어가는데 탄생문 기념식수지를 지나는데 글쎄요, 나무는 깎아놨는데 아직 개발지일 뿐이네. 청심정 앞에 왔습니다.
청심정에서 바라보는 주택조선인지요. 그 청심정을 지나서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능선하고 만나서 올라왔던 길하고 만나. 뽕나무 숲이라고 써놨는데 뽕나무는 달랑 하나뿐인데
무궁화동산을 보려고 내려갔지만은 찾지 못하고 퍼온 그림으로 대신합니다.
우측 기슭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만나는데 앞으로 직진할 길이고 우측으로 난 길이에요. 직진을 하면은 저 아래 운동시설 있고 여기가 이정불교 오거리고 이 운동시설을 지나서 내려가는 길은 나가는 길이 아니고 김수녕 양궁장 쪽으로 다시 돌아간다는데 내려갔다가 뛰어 올라가는 중이에요. 무궁화동산하고 생태연못은 찾지 못하고 저 밑에 체육운동시설 있는 데까지 내려갔다가 25도 정도 되는 육산능선 경사길로 대 올라와서 신촌 쪽으로 아까 올라올 때 그 갈림길하고 만나는 곳에 왔어요. 내려오면서 우측으로 보이는 시내인데 여기서부터 좁은 능선길이에요. 햇빛이 맑아서 그 묘 있는 데서 다시 시내를 한번 봐야 돼요. 3시 22일 출발지에 돌아왔습니다.